이천십삼 년 로우랜드 박사 연구팀은 남성의 음경에 진동 자극을 주어서 감각 역치를 측정하는 연구를 한 게 있습니다. 별 연구를 다 하죠. 그 실험 결과에 연구팀은 콘돔을 착용한 상태에서는 진동을 감지하는 역치가 유의하게 높아짐을 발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유미의 성세포들 산부인과 전문의 이유미입니다. 임신을 계획 중이지 않은 부부, 커플들이라면 관계시 피임, 그 중에서도 성병 예방에까지 탁월한 콘돔의 사용을 산부인과 전문의인 저는 적극 권장드리는 편인데요. 그런데 남성분들 중에 또 여성분들 중에도 관계시 콘돔을 사용하면 성감 및 성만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콘돔 사용이 꺼려진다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분들의 주장처럼 정말 콘돔이 성감과 성만족도를 떨어뜨리는지, 그리고 떨어뜨린다면 얼마만큼 떨어뜨리는지, 또 콘돔 사용 시에 꼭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어떤 방법이 있을지 의학적, 과학적 연구 결과를 토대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관계 시 콘돔을 사용하면 성감이 많이 떨어진다는 인식은 꽤 널리 퍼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실제로 미국 인디애나 대학교에서 이천칠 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요, 남성의 약 삼십칠 퍼센트, 여성의 약 이십구 퍼센트가 콘돔 사용 시에 성적 쾌감이 감소한다고 응답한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 이집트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도요, 남성 참가자의 삼십사 퍼센트, 여성의 이십삼 퍼센트가 콘돔 사용 시에 성적 만족도가 떨어진다고 답하기도 했고요. 이처럼 콘돔 사용 시에 성감 저하를 느낀다고 답한 이들 중 특히 남성은 피부와 피부가 직접 닿는 느낌이 줄어든다, 자극이 약해진다는 점을 주요 원인으로 꼽기도 했고요. 여성의 경우에도요, 윤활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삽입감이 다르다 등을 이유로 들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다수의 연구들에서 보여지듯 콘돔이 성감을 저하시킨다고 느끼는 이들의 비율은 결코 적지 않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콘돔 사용이 성관계의 불안감을 줄여주고요, 심리적으로 더 안전하게 느껴져서 만족도가 더 높아진다는 의견도 다수 있었는데요. 특히 성병이나 임신에 대한 걱정이 큰 경우에 콘돔이 오히려 성적 경험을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 또한 있었습니다. 이를 볼 때 콘돔 사용에 대한 느낌은 개인차가 매우 크고요, 주관적이면서 단순히 감각 저하에만 집중해서 볼 문제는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주관적 느낌이 아닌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데이터는 어떨까요? 이천십삼 년 로우랜드 박사 연구팀은 남성의 음경에 진동 자극을 주어서 감각 역치를 측정하는 연구를 한 게 있습니다. 별 연구를 다 하죠. 그 실험 결과에 연구팀은 콘돔을 착용한 상태에서는 진동을 감지하는 역치가 유의하게 높아짐을 발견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콘돔을 끼지 않을 때보다 보다 더 강한 자극이 있어야 같은 정도의 감각을 느낄 수 있다는 의미고요. 콘돔이 실제로 음경의 감각을 일부 감소시킨다는 객관적인 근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콘돔의 두께가 감각 저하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도 확인됐는데요. 콘돔의 두께가 얇으면 얇을수록 감각 저하가 덜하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이 최근에는 초박형 콘돔이 출시되니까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감각 저하가 곧 성적 만족도 저하로 직결되는 건 아닙니다. 일부 남성들은 감각이 다소 줄어드는 것이 오히려 사정 조절에 도움이 되니까 성관계 시간을 늘릴 수 있어서 좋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즉, 콘돔 사용으로 인한 감각의 저하가 반드시 부정적인 결과만 가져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앞에서도 잠깐 언급드렸지만 성적인 만족도는 단순히 신체적 감각만으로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이천십사 년 스페인에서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콘돔 사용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가진 남성일수록 관계 시 콘돔을 잘 사용했고요. 콘돔 사용에도 불구하고 파트너의 신뢰와 소통이 원활할수록 성적 만족도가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즉 콘돔에 대한 심리적 거부감이 적고 파트너와의 관계가 좋으면 좋을수록 콘돔 사용과 관계없이 성생활의 만족도가 높다는 뜻입니다. 또 콘돔 사용이 성병이나 임신의 걱정을 줄여주기 때문에요. 심리적 안도감이 커지고 이로 인해서 성적 경험이 더 자유롭고 긍정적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다는 연구도 있어서요. 성적 만족도는 신체적 감각만이 아닌 심리적 요소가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콘돔 사용은 감각적인 부분은 열외하고라도요, 심리적 안정감만을 쫓아 사용해야 된다는 걸까요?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몇 가지만 신경 써서 개선해드리면 콘돔 사용은 심리적 만족 외에도 감각적 만족 부분 또한 보완할 수 있습니다. 보통 콘돔 사용할 때 불편감을 한 가지 꼽으라고 한다면 대부분 윤활 부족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관계 중에 콘돔을 사용할 때 마찰이 심해지면서 쾌감은커녕 건조함이나 통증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점으로는 충분한 윤활제를 사용함으로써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콘돔이 사용 중에 벗겨지거나 파손되는 등의 불편함 때문에요. 또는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어서 사용감 문제 때문에 콘돔 사용을 꺼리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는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와 두께, 재질을 선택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라텍스 콘돔이 아닌 폴리우레탄이나 폴리이소프렌 등을 사용한 비라텍스 콘돔을 사용하면 알러지가 없을 수 있겠죠. 요즘에는 콘돔 사용으로 인한 성감 저하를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초박형, 돌기형, 윤활 처리 콘돔 등 여러 제품이 출시되고 있기도 한데요. 특히 초박형 콘돔의 경우에는요, 콘돔 사용으로 인한 감각 저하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안전과 감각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분들은 이 초박형 콘돔을 사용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콘돔을 착용하는 과정이 분위기를 깨트려서 만족도를 떨어뜨린다라는 의견도 좀 있는데요. 이럴 때는요, 파트너와 함께 콘돔을 착용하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연출하거나 전의 일부를 포함시키는 등 발상을 전환 시도해보는 것 역시 콘돔 사용 시 성감 감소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니까 관계 시에 콘돔 사용을 당연히 적극 권장하고 있는 입장인데요. 콘돔은 원치 않는 임신을 피하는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하고 인유두종 바이러스라든지 임질, 클라미디아, 에이즈 등 다양한 성매개 감염증 예방에도 탁월한 피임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임신을 희망하지 않는 커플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방법 등으로 성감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으니까요. 관계 시 되도록 피임과 성병 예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콘돔을 적극 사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콘돔과 성감 그리고 성만족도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결론적으로 콘돔의 사용은 실보다 득이 더 많고요. 여러 보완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 실조차 충분히 상쇄할 수 있으니까요. 그동안 관계 시에 콘돔 사용을 좀 꺼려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고려해 보시길 조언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모란 역에서 만나요. 다나 다나 산부인과.